여러분, 저는 오늘부터 이제 콜카캐니언 트레킹을 하는 날입니다. 그래서 9시 반 버스를 타려면 버스 터미널에 그 전에 가야 되기 때문에 지금 한 8시 반쯤 나왔어요. 원래 8시에 나오려고 했는데 <laughs> 숙소 키를 어디다가 뒀는지 기억이 안 나가지고 그거 찾느라 30분을 지체했네요. 여기서 시내에서 버스터미널 가는 방법이 택시가 있고, 이쪽에서 타라 그랬는데 아무튼 택시가 있고 콤비라는 local colectivo가 있대요. 그래서 지금 local colectivo 타는 방향을 찾아서 가고 있는데, 제가 어제 여기 호스텔 다른 직원분한테 들었던 장소랑은 달라서 지금 이곳이 맞나 싶기도 한데 우선 여기 앞에서 기다려 보려고요. 맞나? 어? 여쭤볼까? 어? Cayma bus terminal? No. No aquí? Esperar. 여기서 기다리래요. 어? 저렇게 지나가면 어떡해? Bus terminal. Sí? 아! Cayma bus terminal? Sí, sí, sí. Gracias. 으아. 됐습니다. 맞겠지? 전 믿고 가봅시다.
Hamburguesa.
Hamburguesa. 저는 여기 버스터미널 들어가기 전에 길거리 여기 상점에서 hamburguesa 버거를 샀습니다. 원래 2솔인데 제가 지금 1.6밖에 없어가지고 괜찮냐 그랬더니 괜찮다고 하셨어요. 감사하게도. 저는 가서 버스 티켓을 끊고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여기 안다루시아에서 버스 티켓을 끊었고요. 밥을 먹고 있습니다. 여기서 5분 정도 기다리라 그래가지고. 근데 버스 시간 30분인데 지금 이제 얼마 안 남았는데. 여러분, 저는 카바나콘데 가는 버스를 탔고요. 보면은 남미 버스들 보면 가끔씩 버스 터미널에서 터미널세를 받는 경우가 있어요. 이런 식으로. 그러니까 티켓 값은 따로고 터미널세를 또 내야 되는 그런 터미널인데 아닌 데도 있어요. 근데 있는 데도 있으니까 혹여나 티켓 값에 너무 딱 맞춰서 돈을 준비하진 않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이제 여기서 이제 카바나콘데까지 아마 6시간 정도 걸린다고 하는데 더 걸릴 수도 있고, 오늘은 카바나콘데 가서 도착을 하면 숙소 잡고 쉴 예정이고 트레킹은 내일부터 할 예정입니다. 그러면 6시간 동안 이동을 해볼게요. 안녕. 사람들이 화장실이 너무 가고 싶었나 봐요. 이 버스에는 화장실이 없어서 그래서 이제 기사님께 말씀드려가지고 자연 속 화장실을 가고 있습니다. 다행히 저는 지금 화장실을 가고 싶지 않아요. 옆에 앉으신 할머니분께서 주셨어요.
많이.
많이. <laughs> Gracias. Muchas gracias. 여러분, 저는 카바나콘데에 도착을 했습니다. 이렇게. 어머, 이게 털이. 제가 지금 여기서 숙소를 많이 찾아봤는데 카바나콘데가 그래도 숙소가 좀 많더라고요. 다른 데도 많을지 모르겠는데 아무튼 많아서 지금 원래 생각하고 있었던 금액이 낀세 15솔이었어요. 그러니까 한국 돈으로 한 5,000원에서 5,500원 안 되는 돈? 그렇게 생각하고 돌아다녀 봤는데 다들 낀세로 안 해주시더라고요. 그리고 나는 낀세솔 내 방을 원한다 라고 이렇게 얘기를 하면 다 놀래요. 낀세? 그래서 그러시는 척을 하는 건지 아니면 진짜 15솔에 방이 없어서 그런 건지는 모르겠는데, 근데 제가 이제 숙소에 물어봤을 때 사람들이 어디 가면 있을 거다라고 말씀은 해주셨거든요. 그래서 그쪽 찾아보는데 다들 안 된다고 하기도 하고, 그래서 여기 관광센터 작게 있길래 거기 가서 여쭤봤더니 여기랑 다른 곳을 추천해 주시더라고요. 아마 그쪽은 15솔에 가능할 거다라고 해가지고 우선 여기를 왔는데 한 번에 오케이 해주셔서 들어왔거든요. 근데 사실 기대는 안 했어요. 왜냐면 대체적으로 대부분이 20에서 30솔 부르고 비싸면 50솔까지 부르길래 아, 그러면 낀세솔 15솔이면은 방 상태가 진짜 안 좋은가? 뭐 이런 식으로 생각하고 진짜 기대 없이 왔는데 방 좋지 않나요? 독방이에요. 그리고 아무튼 저는 이제 도착을 했으니까 사실 배는 안 고픈데 저녁을 먹고 얼른 자려고 해요. 내일 아침 일찍 나갈 생각이어서. 그래서 지금 챙겨온 저녁을 먹을지 밖에 나가면 길거리 상점 같은 게 있을지 한번 돌아보려고요. 한번 같이 나가볼까요? 여러분, 여기가 아까 제가 여쭤봤던 오피스, 뭐라고 써있는 거지? 지금 근데 해가 질 시간이에요. 그래서 해지는 것도 보고 주변에 뭐 파는지 보려고 나왔는데 잠시 호스텔 로비에 앉아서, 로비? 그냥 의자에 앉아서 내일 어떻게 걸어야 될지 보고 있다가 이제 호스텔 직원이 영어를 조금 잘해서 대화를 나누는데 여기서 10분 거리에 미라도르 전망대가 있대요. 근데 되게 예쁘다고. 그래서 지금 한번 가보려고 합니다. 이렇게 미라도르 아차치와가 있습니다. 한번 가볼까요? 이렇게 시골 마을이에요. 시골 가고 싶다. 어머, 이렇게 양도 지나다녀. <laughs> 와, Hola. <laughs> 와, 뒤에 보이는 산 진짜 멋지다. 얼른 가봅시다. 지금 이렇게 지체할 시간이 없어. 해지기 전에 얼른 가야 돼. <laughs> 갔다 와야 돼. 와, 여기는 축구를 하고 있어요. 아이고, 힘들어. 거의 다 온 것 같은데. 거의 다 왔다. 거의 다 왔다, 거의 다 왔다. 그래도 아예 사람이 없지 않고 이렇게 주민분이 한두 분씩 지나다녀서 다행인 것 같기도 하고. 이런 시골 너무 좋아. 진짜 어떡해. 아차치와? 아차치와? 막힌 것 같은데? 야우아. 어? Hola, ¿dónde está 아차치우? 아차치와.
Achachiwa.
Mirador.
Pero hay que subir con cuidado. Con cuidado.
No peligroso?
No, pero hay que subir con cuidado y se va para atrás. De ahí va a ver el cañón.
아, gracias. 제가 중요한 거는 위험한지 안 위험한지. <laughs> 일로 올라가라고 하는 것 같은데. 아이고, 똥이 되게 많다. 말도 있고. 와, 진짜 자연 그 자체다. 아, 진짜 이런 시골 너무 좋아요. 너무 좋아. 그러니까 시골에서 평생 살라고 하면 못 살 것 같긴 한데, 여기를 <laughs> 돌계단을 밟고 올라가야 될 것 같아요.
진짜. 응? 저거 사람인가? 아니, 일로 가는 거 맞아? 우선은 여기라고 말씀해 주셨으니까 한번 가봅시다. 그리고 아니면은 어머 어머, 여기 조심해야겠다. 유리가 많아서 그것도 모르고 그냥 겁없이 막 올라왔네. 약간 이런 길에 대해서 되게 제가 그 모스크바 뭐야? 여기 갈 수 있어? 어? 여기 못 가는데? 어? 그래서 그 무서움 있잖아요. 지금 얘가 이걸 못 잡고 있어요. 핸드폰이. Hola, disculpe. ¿Dónde está Mirador 아치? 아, gracias. 여기가 아니었어. Hola. No aquí. No, no, no. ¿Dónde está Mirador?
Abajo.
아, no aquí?
No.
아, 여기 위로 올라가는 게 아니래요. <laughs> 그럼 나 어디로 가야 되지? 아, 일로 올라오는 게 아니라 저쪽 길이 있네. 아, 이쪽이 아니라 옆에 길이 있었어요. 나 이렇게 위로 올라가라는 줄 알았지. 아, 그래도 이렇게 사람들이 계시니까 여쭤보고 해서라도 지금 길을 찾는 거지. 아니었으면 되게 길 찾기 힘들었겠다. 일로 내려가는 건가? 또 여기도 길이 두 개가 있어요. 위로 올라가는 거하고. 어디로 가야 되지? 이제 조금씩 무서워지기 시작하는데. 아, 여기 길이 있긴 있네. 아, 두 개가 이어지는 거였어요. 근데 여기 또 두 개가 다. 나 어디로 가야 돼? 하... 올라가 봅시다. 밑으로 내려가지 말고. 미라도르니까 전망대니까 위에 있을 거 아니에요. 그쵸? 아, 이쪽 길이 있네. 위로 가는 길이. 와! 근데 좀 무섭다. 저로 내려갈 수도 있는 건가? 근데 여기도 진짜 와, 와, 진짜, 진짜 멋지다.
와, 내일 보는 풍경은 얼마나 더 그럴까요? 와, 이쪽은 해가 지고 있고 여기는 해 빛이 비쳐서 붉게 타오르고 있고, 타오르는 것까지는 아니지만 위에는 달이 떠 있고 진짜 대박이다. 아, 지금 이제 숙소로 다시 돌아가고 있는 중인데 진짜 시골 생각이 너무 나서 지금 외할머니랑 외할아버지도 뵙고 싶고. 여기 까바나콘데 마을에도 이제 저녁이 왔네요. 몰랐는데 이거 콘도르구나. 이거 헉, 몰랐네. 근데 콘도르가 맞나? 모르겠다. 저기 광장 쪽 끝쪽에서 도너츠를 팔고 계셨는데 생각보다 크기도 작고 가격이 그렇게 가성비치고 괜찮은 것 같지 않아서 저는 어제 싸온 참치 샌드위치를 먹으려고 합니다.